징병제는 20대 남성을 학살하는 전체주의 제도다. 징병제는 20대 남성을 학살하는 전체주의 제도다.
강요하는 전체주의 제도 징병제 폐지하라! 일제가 자국민을 끌고 가서 강제징용 위안부로 끌고 가서 노동 착취라면 범죄이고, 한국이 자국민을 끌고 가서 자살을 시킨다면 그것은 범죄가 아니게 된 것입니까? 2011년부터 2020년까지 군 사망자 중 60%인 600명 이상이 자살하였습니다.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도 이런 징병제가 있지 않았다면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 죽은 유가족분들의 눈물을, 죽은 병사들의 눈물을 무엇으로 닦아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징병제는 전체주의 제도이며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 절대 있어서는 안 될 비인륜적 범죄입니다. 대한민국의 출산율이 아무리 낮다고 해서 강제 출산을 하자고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병사가 모자랄 것 같다고 해서 병사들을 강제로 뽑아서 착취하겠다. 이것은 명백히 전체주의 제도이며 자유민주주의 제도에서 나올 수 없는 파렴치한 발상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징병제를 규탄하며 이 자리에 섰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이 사회를 올바른 사회로 만들 수 있게 됩니다. 헌법 제11조 1항 모든 국민은 법 앞 평등하다. 헌법 11조 1항 모든 국민은 법 앞 평등하다. 매년 수십 명이 징병제로 인해 자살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방관한다면 여러분들이 살인자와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전체주의 제도 안 돼요. 희생 강요 안 돼요. 징병제 저항해야 합니다. 매년 수십 명이 자살하고 있습니다. 2011년부터 2020년까지 무려 600명이 넘는 병사가 자살하였습니다. 일제가 위안부 강제징용으로 사람을 끌고 가 죽인다면 범죄이고, 한국이 자국민을 끌고 가서 자살을 시킨다면 그것은 괜찮은 것입니까? 아닙니다. 한국이 끌고 가던 일본이 끌고 가던 끌고 가서 사람을 죽였다면 끌려간 피해자 입장에서는 똑같이 살인자입니다. 어째서 일제 위안부 강제징용에는 분노하면서 자국민 남성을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이런 대원칙을 무시한 채 자국민 남성, 외국인이 아닌 순혈 한국인인 남성이라는 이유만으로 18개월의 강제 착취를 하여 죽음으로 사람을 내몰게 한 이런 파렴치한 제도를 방관할 수 있겠습니까?
인권유린, 노동착취, 희생강요 제도인 징병제를 규탄한다. 인권유린, 노동착취, 희생강요 제도인 한국 징병제를 규탄한다. 징병제는 20대 남성을 학살하는 전체주의 제도다. 징병제는 20대 남성을 학살하는 전체주의 제도다. 징병제는 20대 남성을 학살하는 전체주의 제도다. 징병제는 20대 남성을 학살하는 전체주의 제도입니다. 인권유린 노동착취 제도인 징병제를 규탄한다. 인권유린 노동착취 제도인 징병제를 규탄한다. 징병제는 20대 남성을 학살하는 전체주의 제도입니다. 인권유린, 희생강요, 노동착취 제도인 징병제를 규탄한다. 징병제는 20대 남성을 학살하는 전체주의 제도입니다. 인권을 유린하고 희생을 강요하는 징병제를 규탄합니다. 징병제는 인권을 유린하고 희생을 강요하는 전체주의 제도입니다.
20대 남성을 학살하는 징병제를 규탄합니다.